금리 인상과 급격한 물가 상승으로 경제 불안 조짐이 확산되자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직접 점검 회의를 첫 주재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글로벌 경기의 하방 위험이 확대되고 있다고 경기 상황을 진단했는데요. 우형준 기자.
네, 우형준입니다.
네, 거시경제 금융회의가 현재 열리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회의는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이후 첫 현장 행보인데요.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열린 거시경제금융회의에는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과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 민간 전문가 등이 참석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가파르게 오르는 물가 등 경제 상황에 대한 대책 마련을 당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변동성이 높아진 금융 외환 시장도 점검하고 있습니다.
네, 정부는 경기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기재부는 지난달 경기 동향에서 최근 우리 경제가 고용회복 지속과 거리두기 해제 등으로 소비 제약 요인이 일부 완화되고 있지만 우크라이나 사태 영향으로 글로벌 인플레이션 압력도 가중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는 석유류 오름세 지속으로 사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물가 상승폭은 글로벌 금융위기 시절인 지난 이천팔 년 시월 사 점 팔 퍼센트 이후 십삼 년 육 개월 만에 최대입니다. 체감 지표인 생활물가지수는 일 년 전보다 오 점 칠 퍼센트 올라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국내 금융시장에서 지난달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구십오 점 일로 삼월 말 대비 이 점 이칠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상 우려와 글로벌 인플레이션 우려 등의 영향으로 하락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SBSBiz 우형준입니다.